실례합니다. 잠시 검문 검색이 있겠습니다.
박성호 씨네요.
아, 반갑습니다.
영민 씨. 영민 씨.
필수입니다. 착용을 해주시고.
이제 인터넷에 사람들의 편견 중에 하나가 부산에선 운전하기 정말 힘들다.
아,
뭐 깜빡이를 세레모니로 킨다, 뭐 그런 편견들이 있잖아요.
뭐 어느 정도는 공감은 하지만 약간 과장된 면도 있고.
그쵸, 그쵸.
오, 지금 막 여기서도 사실은 오, 와. 아, 그러니까
뭐야?
요런 차들이 문제가.
양보가 없네, 양보가. 와, 진짜.
아니, 지금 여기 이렇게 차를 대놓으면 볼 수가 없어.
와. 잠깐만, 잠깐만.
부산역은 신호도 그냥 뭐
일단 이것도 그렇고.
네.
어떻게 가?
서행 신호 정도밖에 없어서
뻔히 좀 이렇게 기다리고, 잠깐만, 잠깐만, 저 아저씨.
아니, 여기 지금 점멸등이에요?
와.
아, 점멸등이구나.
야, 잠깐만, 기사님!
점멸등이에요. 예.
아니, 이름은 자비인데 자비가 없어.
근데 우리나라가 뭐 점멸등이 있다 한들 뭐 많이.
아니, 지금 근데 기사님들이 지금 차를 그냥
지금 우리가 운전한 지 나온 지 주차장에서 나온 지 지금 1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아,
에너지 와, 방금 와.
오!
아, 레이서가 깜빡이 안 켰어.
저 깜짝 놀. 깜빡이 안 켜셨잖아요. 네.
미하엘 슈마허라고 있어요. F1 우승 많이 하신 분.
아, 네.
그분이 운전하시는 줄 알았네.
슈마허들이 많죠, 부산에는. 예, 레이싱 하시는.
야, 근데 나는 솔직히 그런 택시 뭐라고 못하겠어.
왜요?
왜?
아, 난 그분들 덕을 많이 봐가지고 정말 그 부산 택시 기사님들이 내 기적의 스케줄 많이 만들어주셨거든.
아, <laughs> 늦었을 때.
<laughs> 내비상으로 40분인데 20분 만에 막 찍고 막 그랬다니까.
아, 그게 좋은 게 아니다, 임마!
미안해.
뭐 그 자랑이라고 얘기하고 있어. 내려, 임마, 너!
아, 여기 어떻게 내려요?
너 자격이 없어!
그냥 세워드릴까요?
내가 사장 남천동 살지?
곧 있으면 남천동이에요.
아, 그래?
네.
아.
그 유명한 남천동.
뭐, 어이, 뭐야, 야, 이거 또 이렇게 들어오면 있잖아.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버스 기사님들이 일단 밀고 보시는 게 몇 분 있으세요.
야, 역시 스킨십. 나 왜 사투리가 안 되지?
이게 되게 힘들어.
아무 10년 가까이 있어도.
부산 사투리는 딱 세 개만 알면 돼. 산불라, 뿔라.
몰라?
몰라?
뿔라, 뿔라. 뿔라만 기억해요. 뭐라고?
산불라?
찌기 뿔라, 문대 뿔라, 보사 뿔라.
아.
그 맞아, 찌기 뿔라. 보사 뿔라, 문대 뿔라.
아,
오,
아까 그 택시는 뭐였는지 알아?
뭐야?
뭐죠?
보사 뿔라.
아, 근데 진짜 그렇게 운전하다가 사고 나면 차가 뽀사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뽀사뿔라야.
그러니까 뽀사불라.
뽀사뿔라야.
아,
말로 예방하는 게 낫겠다. 진짜 뽀사지는 것보다.
과속하면 사람 찌기 뿔라 되는 거야.
오, 무섭다.
안 되는 거야, 그거는. 아까 봤지, 버스가 이렇게 나 살짝 문대려고 하는 거.
아, 오, 다 적용이 되네요.
원래
다 적용되는 거야. 오, 잠깐만, 가다가, 잠깐만, 이거 왜 또 좌회전이야?
뭐야? 뭐야?
야야야야야, 조심, 조심.
오.
야야, 이거 뭐야?
우와, 와, 와, 와.
아니, 분명 직진차로 했는데 이게 뭐야?
잠깐만.
얘 우리 민폐 끼치는 거 아니야?
아니, 차선이 갑자기 바뀌었어요.
얘 다행히 파란불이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저 분명히 직진이었는데.
네, 그냥 직진차로 따라왔는데 갑자기 좌회전.
여기 좌회전 차로인데? 아, 이런 데 있어요. 맞아. 저도 직진 차로로 갔는데 갑자기 좌회전 차로에.
맞아. 갑자기 좌회전.
부산이 왜 부산인지 아시죠?
왜요?
아, 이 부산의 그 부자가 솥뚜껑 부자입니다. 그래서 솥뚜껑을 엎어놓은 것처럼 그 산이 많아요. 부산에 유난히 산이 많습니다.
장산, 황령산,
네. 그리고
용두산.
용두산아, 용두산아야.
한 발 올려 맹세하고 두 발 올려 면약했또. 지금 보면서 가.
오, 보면서 가.
왜요?
왜?
누가 있어요?
아, 이게 한마디 하고 싶다.
아니, 거미잖아, 이거.
이 차 왜요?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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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봐. 뭐 보면서 가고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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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내.
지금 광란의 질주, 광란의 질주. 와, 너무 빠르다.
속도도 엄청 높아요. 지금 70으로도 안 잡혔어.
와, 지금 와, 하고 있다. 100% 하고 있다. 들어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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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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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지금.
하는데 주행 중에는 진짜 안 됩니다.
경찰청에 되죠.
아, 근데 맞닥뜨렸어요, 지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좀 되게 멋쩍죠, 박성호 씨가.
저분이 지금 옆에 박성호
말 좀 걸어봐요. 너무 빠르시다고. 에이.
이거 안 됩니다. 지금 우리가 현장을 잡았어요.
야, 진짜.
이거 제가 반드시 고치겠습니다.
<laughs>
오, 저 핸드폰 저 기다리겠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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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이구야.
또 가네, 가네, 가네.
엄마야.
아유, 여기서 만남의 장소 하면.
오, 야, 옆에도 안 봐.
야, 여기는 막 보행자도 있어요, 지금. 보행자도 있어요. 예.
보행자가 잘못 건넜네.
야, 오토바이, 인도로 오토바이.
오토바이도 오른쪽에 오토바이, 인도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런 경우가 정말 많아요, 부산에.
예.
인도에서.
네, 인도에서.
10km, 60km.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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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왜? 여기 지금 빨간 점멸등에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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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건너는데.
아, 뭐 하는 거야?
예, 사람 건너고 뭐.
교차로인 줄 알았네.
와.
아, 속도 어겼지, 인도 갔지, 횡단보도로 건넜지, 불법 유턴했지, 헬멧 안 썼지. 야, 오관왕이 오관왕.
오토바이도 문제가 있는 게 인도로 달리는 것도 문제인데 또 건널 때는 횡단보도를 건너세요.
나는 진짜 오늘 너무 부산 시민으로서 부끄럽다.
예, 뭐, 왔다 갔다 하죠.
네, 모든 게 위협이에요.
예, 위험합니다.
우리 이거 프로그램을 고정으로 해가지고 전국 단위로 출장합시다.
이거 5030이 오토바이에도 분명히 적용이 돼야 됩니다.
네, 돼야죠.
저 예전에 방송하면서 실시간으로 목격을 했는데 오토바이가 이제 육교를 건넌 적도 있었어요.
예. 육교를? 그 계단 올라가야 되는데?
육교를?
그 이제 자전거 코너 있잖아요.
자전거 코너로?
그쪽 끌고 가가지고 육교를 건넌 적 있었어요.
와.
오, 쟤다, 와, 또, 와,
양산대, 오, 야, 쟤다. 한 바퀴 돌았어, 그 사이에.
아니, 헬멧을 왜 달고 다니는 거예요?
와.
안 쓰고?
야, 만나서 인터뷰하고 싶다. 좀 가면 안 되겠냐?
아, 저
또 저리로 가고 있어.
속도 쫓아가면.
저 뭐야? 저 올라왔어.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진짜 봐봐. 야.
이거 인도로 갔어.
인도 사람인가?
미친네.
잠깐만, 이거 뭐 하는 거야? 잡아야 돼.
또 내려왔어. 야, 가로질러 가운데.
야. 뭐야? 잠깐만, 가만.
야, 뭐야, 뺑뺑 돌아.
뭐야? 뭐야? 잠깐만, 가봐.
뭐야?
오토바이 역주행?
뭐야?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역주행.
잠깐만. 그래, 죄송해요, 서봐.
이거 역주행이죠.
죄송한데 지금 이거 헬멧도 안 쓰시고 이거 지금 왔다 갔다 너무 이거 하신 거 아니에요 지금? 하셔가지고 지금 너무 위험하게 하셔가지고 지금. 그럼 안 돼요. 그럼 안 됩니다, 아저씨. 아, 진짜요. 예. 아, 조심하세요. 우와. 와.
근데 심지어 지금 여기다 세워놨어요.
뭐지? 가신다. 잠깐만.
오, 가신다.
건너가시네. 건너가시네. 이렇게.
장애인.
오, 그래. 건너가시네. 그래, 이런 게 필요해. 저 차, 야, 저 차 그냥 가는 거 봐라.
오!
와. 야, 봤냐?
아우, 저 진짜 너무 위험했다, 방금.
진짜? 저 차 그냥 가는 거 봤어?
보행자뿐만 아니라 지금 장애인이 건너고 계셨거든요.
엄청 위험하게.
와. 아, 엄청 빨리 가는 거 봤어?
보행자와의 사고 나는 거는 무조건 형사처벌입니다.
야, 근데 우리 앞에 서 있다고 뒤에서 빵빵 대는 거 봐.
야, 이거 진짜 오늘 정말 많은 거를 진짜. 와, 충격이다, 충격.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가 눈앞에 있는데 과연 우리의 박성호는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아. 자, 맞지? 다 가는 거 봐라. 이 다 가는 거 봐라.
어린이, 어린이, 어린이.
와.
어린이 먼저 가, 어린이 먼저 가. 야, 인사!
와, 이사.
야, 행복해!
야.
이게 뭐라고 박수를 쳐!
자기들이 뭐 자기들한테 박수를 치고 있어.
잘했네. 잘했다 그래, 장하다 그래.
아니, 당연히 저렇게 해야 되는 거죠.
안 가면 어쩔 건데.
아니, 저거를 뭘 감격을 하고 있네.
봤지?
야, 행복하다!
그리고 봤니? 내 손 이렇게 하는 거 봤니?
예.
손 자체가 이게 하나의 사랑이야.
아유, 자기 자랑 또 시작됐네.
아, 근데 박성호 씨가 이거 하는 제스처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막상 이거 하고 나잖아요?
네.
되게 뿌듯해요.
기분 좋죠.
네.
예, 기분 좋죠.